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원장님께 드릴 질문은요. 우리가 소리를 들었을 때 우리의 뇌는 어떻게 반응하고 인지하는지 그 과정을 상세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소리라고 하면 음파죠. 음파는 이 공기라는 매질을 통해서 종파 형태로 이렇게 진행해서 들어오는 파동입니다. 자, 이것을 우리의 청각기관에 고막이 진동을 하면서 청신경이 활성화되는 그러한 경로를 가지죠. 그러면 이때 청신경이 활성화되면서 바로 이 뇌의 청각 피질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이 뇌줄기 brainstem을 따라서 쭉 이 시상까지 이동을 하는 경로를 가게 됩니다. 이때 뇌줄기는 여기 medulla, pons, midbrain을 거쳐서 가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연수, 교뇌, 중뇌죠. 중뇌를 거쳐서 thalamus라고 하는 시상까지 전달이 되게 됩니다. 이때 이제 뇌의 반응을 보게 되면요. 이 청신경이 활성화됐을 때 소리를 딱 들려주고 뇌의 반응을 보면 이때는 보통 뇌파를 측정해서 그 소리에 대한 반응만을 끄집어내는 유발 전위를 추출해서 보게 됩니다. 유발 전위는 0 마이크로볼트를 중심으로 마이너스 5 플러스 5 마이크로볼트 정도의 크기를 갖는 뇌전이 신호인데요. 이때 소리가 딱 들리기 시작한 시점을 기준으로 청신경이 활성화될 때 V1 피크가 나타나고 연수 부분에 그 소리가 전달됐을 때 V2 피크, 그 다음에 교뇌 V3, V4, V6 이런 식의 피크가 각각 그 전달되는 그 경로 시점마다 대응되어져서 피크가 나타나게 됩니다. V1, V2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러한 과정이 시상까지 전달되는 이 과정까지가 대략 10ms 이내에서 모든 과정이 종료가 돼요. 10ms면 0.01초죠. 엄청나게 빠른 시간 내에 이 파동은 전기 신호로 변환돼서 요 안쪽 구조물 중심까지 전달이 되게 됩니다. 이러한 신호를 보통 Auditory Brainstem Response라고 해요. 그래서 약자로 ABR이라고 합니다. 이 뇌줄기를 우리가 brainstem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Auditory Brainstem Response라는 뜻이죠. 이 ABR 반응을 측정하는 도구는요, 주로 이비인후과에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음향 같은 걸 연구하시는 분들이 이러한 ABR 반응을 집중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군대 신체 검사할 때 소리가 안 들린다라고 하는 대상자들은 이 ABR 반응을 추가적으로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소리가 안 들린다 하면 이 반응이 안 나타나야 됩니다. 근데 검사를 했을 때 이러한 피크들이 모두 나타났을 경우에는 거짓말을 한 것이 들통이 나기 때문에 요즘은 안 들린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 다음은 이 전기신호는 청각을 처리하는 청각 피질로 전달이 돼야 됩니다. 근데 이 청각 피질은 대뇌 피질에 있죠. 이 시상과 대뇌 피질 간의 연결고리는 굉장히 긴 연결고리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방사상으로 모두 촘촘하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러한 원거리, 조금 먼 거리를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적어도 50ms 이상 한 100ms 근처에가 돼야 비로소 이 청각 피질에서의 반응 신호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근처의 피크들은 100ms 근처의 신호, 그 다음에 0 마이크로볼트를 기준으로 양이기 때문에 포지티브라는 의미로 P200 이런 식의 피크들이 차례대로 청각 피질에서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P300. 이때 100, 200, 300 이것은 자극을 제시한 후에 이 피크가 대충 나타나는 데 걸리는 그 시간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N100은 자극 시작 후 100ms에 나타나는 음의 네거티브 피크를 의미하게 되고 P200은 200ms 무렵에 나타나는 포지티브 피크를 의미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P300 피크는 300ms에 나타나는 포지티브 피크를 말하는 거겠죠. 자, 이 P200까지가 보통 우리가 그냥 소리를 들었을 때 물리적으로 반사적으로 나타나는 주요한 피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러한 청각기관과 이러한 경로까지 다 문제가 없는데 요 청각 피질에 만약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우리가 이런 반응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소리를 지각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재밌는 것은 이 청각 피질을 좀 확대해서 들여다보면요. 각각의 신경세포들이 소리의 주파수에 따라 반응하도록 이렇게 부호화된 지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영역이 발화되면 700Hz라 해석을 하고 이 신경세포들이 발화되면 800Hz 소리, 이 신경세포가 발화되면 900Hz 소리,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게끔 피질의 지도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이 파장을 해석하게끔 이 청각도 부호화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음파 신호를 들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1초에 20번 진동하는 20Hz에서 최대 2만 Hz, 2만 번 진동하는 소리까지 들을 수 있는데요. 보통 일상적으로 들을 수 있는 것은 10,000Hz 미만이 대부분입니다. 이러한 좁은 영역의 주파수를 우리가 가청주파수라고 하고요. 이 주파수의 소리만을 우리의 청각기관은 감지할 수 있게끔 돼 있는 거죠. 이것보다 더 빠른 주파수 소리까지 들을 수 있는 동물들이 있죠. 박쥐나 돌고래 이런 동물들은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소리보다 더 빠른 주파수 영역까지도 소리를 듣게 됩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여러 소리 중에 아주 제한된 일부 소리만 우리의 청각기관이 반응해서 그것이 전기신호로 변환되어져서 청각 피질에서 해석되어져서 우리가 소리를 지각을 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재밌는 것은 이 P300 피크인데요.
우리가 의도적으로 들려오는 그 소리에 집중을 하거나 또는 어떤 민감한 관심, 반응이 일어나거나 이럴 때만 이 P300 피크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P300 피크를 선택적 주의력 피크 또는 attention peak 이런 식으로 별명이 붙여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P300 피크를 활용한 응용예도 상당히 많습니다. 혹시 P300 피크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예전에 범죄수사라는 TV 프로그램에서 들어봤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들어오는 자극에 대해서 저절로 뭔가 민감해지거나 어떻게 주의가 딱 일어날 때 이 P300 피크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것은 범죄 수사에서도 뇌지문 탐지기라는 이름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 원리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범인이 범행에 사용한 여러 가지 도구들, 예를 들면 칼을 보여줍니다. 범행에 사용된 칼과 범행에 사용되지 않은 여러 가지 칼들을 섞어서 보여줬을 때 그 대상자가 다른 데서는 P300 피크가 안 나오는데 범행에 사용된 도구에서만 P300 피크가 나왔다. 그렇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범행에 사용된 그 도구에 관심이 갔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용의자로서 조금 범위를 축소할 수 있는 도구로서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머니들에게 자기 아이의 사진과 또 다른 아이들의 사진을 이렇게 섞어서 보여주게 되면 자신의 아이의 사진에서만 P300 피크가 가장 크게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P300 피크는 의도한 집중을 하지 않아도 자기가 관심이 가져지고 또는 예민하게 반응이 되는 그러한 대상에 의해서는 우리가 지각뿐만 아니라 이런 attention이 부수적으로 같이 동반되는 구조라는 거죠. 물론 우리가 인위적으로 주의를 기울일 때도 이 P300 피크는 나타납니다. 그래서 기울여야 되는 상황임에도 이 P300 피크가 나오지 않으면 주의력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평가를 하게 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음파의 신호가 어떻게 전기 신호로 변환돼서 뇌의 반응을 일으키는지, 그리고 그 뇌의 반응들은 어떻게 해석되어지고 활용되어지는지까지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네, 우리가 소리를 인지하는 과정을 체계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